안녕하세요. 뿌뀨입니다. 오늘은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KD와 금호고속 간의 노선 트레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는 9월 1일부터 적용되고 서울 경부 점촌, 용인 광주, 포항 경주 여수, 정읍 인천공항 노선이 트레이드될 예정입니다. 이번 트레이드에서 가장 이슈가 된 서울 경부 점촌 노선 같은 경우에는 기존 금호, 천일, 한일 3개 회사가 13회 운행하는 거에서 대원, 천일, 한일 3개 회사로 재편되어 운행될 예정입니다. 단순 회사 교체이기에 운행 횟수 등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금호가 KD의 트레이드로 내민 카드는 용인 광주 노선이었습니다. 용인 광주 노선 같은 경우에는 금호, 대원 2개 회사가 7회 운행하고 있는데 이 시간대가 경기고속으로 바뀌면서 KD 단독 배차로 변경되었습니다. 앞서 점촌선에서 봤듯 운행 횟수엔 변화가 없습니다. 다음으론 KD가 금호고속으로 넘기는 노선입니다. 첫 번째는 포항 경주 여수 노선입니다. 이번 트레이드 노선 중 유일한 수도권 미진입 노선으로 경기 천마고속이 1, 4회 운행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시간대만 금호고속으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또한 천천금금 고정배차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 트레이드 카드는 정읍 인천공항 노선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경기, 호남, 전북, 대한 4개사가 7회 운행했지만 코로나 이후 경기고속만 1, 2회 운행했었습니다. 그 2회가 금호고속으로 넘어가는 것으로 설령 넘어간다 하더라도 7회 완전 재개는 힘들 듯 보입니다. 이렇게 모든 노선의 변화를 알아봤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로 KD는 반포동 노선 확장, 광주 단독 배차 노선 확보에 성공했고 금호고속은 문경에서 철수하게 됐지만 영호남 간 노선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로 누가 울고 웃을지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